저는 발표를 못했어요. 나는 알고 있었지만 틀릴 것 같은 불안감과 발표할 때 자신감이 없어서 손을 들고 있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사람들 앞에 설 수 있게 됐고 또 처음 보는 사람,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걸 수 있게 되고 사람은 변할 수 있더라고요. 물론 힘듭니다. 힘든데 작은 기회라도 왔을 때 붙잡는다면 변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대학생 심소희입니다. 앞서 발표하신 분들이 다들 잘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아직 너무 어려서 미숙할 텐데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투표를 해볼게요. 제 첫인상이 내성적인지 외향적인지. 먼저 내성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한 5분 정도 계시네요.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저를 외향적으로 보신 거겠죠. 맞습니다. 제가 친구들에게 가끔 장난으로 야, 내가 얼마나 수줍은 사람인데 막 이러면 <laughs> 네가? 뭔 소리야, 뻥치지 마 <laughs> 그런 반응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은 소심했던 시절에 제 얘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발표를 못했어요. 이렇게 앞에 서는 발표뿐만 아니고 교실에서도 못했어요. 초등학교 음악 시간이었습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악보 보면 음표 밑에 점이 있지. 이거 이름 아는 사람? 근데 제 짝꿍이 손을 들었고 맞췄어요. 저는 집에 가서 일기를 씁니다. 나는 알고 있었지만 틀릴 것 같은 불안감과 발표할 때 자신감이 없어서 손을 들고 있지 않았다. 아, 소심한 친구들한테 장난치잖아요. 야, 집 가서 일기나 써라. <laughs> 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또 초등학교 때 일인데요. 제가 자기소개 성격칸에 소심하다라고 적었더니 담임 선생님께서 오셔서 소희야, 너는 이름이 심소희라서 소심한 거야? 라고 장난치신 거예요. 저는 속으로 그런가? 하면서 <laughs> 어색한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그만큼 소심한 애였는데 그래도 선생님들 심부름 도와드리는 일이 재밌더라고요. 가정통신문 걷거나 다른 선생님께 전달드리거나 이런 일들이 재밌어서 반장은 상상도 못했고 부반장은 자주 했어요. 그런 학생이 고등학교에 갑니다. 부반장이 되고 싶으니까 또 선거에 나갔죠. 근데 그때 담임 선생님께서 투표 결과 1등은 반장, 2등은 부반장 하자 하신 거예요. 그때 상황이 여자 38명 중에 반장 후보가 9명이었어요. 4명 중에 1명이 반장 후보라니까 진짜 대단했죠. 다른 친구들은 친구들한테 야, 너 누구 뽑을 거야? 나 뽑아주라. 내가 진짜 열심히 잘할게. 이러고 다니는데 저는 성격상 그런 말을 못하기도 하고 일부러 안 했어요. 제가 반장 되면 어떡해요. <laughs> 근데 개표를 해보니까 자꾸 심소희, 심소희 하면서 발을 정자가 계속 쌓여가는 거예요. 결국에 됐어요.
근데 솔직히 너무 막막하고 당선의 기쁨? 이런 거 전혀 없었어요. 반장 되고 싶은 애들이 8명인데 부반장 되고 싶은 제가 반장이 돼버린 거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제가 그 이후로 180도 다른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사람들 앞에 설 수 있게 됐고 또 처음 보는 사람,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걸 수 있게 되고 또 자주 웃는 사람이 되었고 심지어 전교 회장 선거에도 나갔어요. 저 음치에 박치거든요. 근데 나가가지고 선거운동 하겠다고 막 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에 시간 어때요? 이런 노래도 불렀어요. 왜냐면 선거가 금요일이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고등학교 입학이라는 터닝포인트가 저에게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중학교 때 보면 공부 진짜 잘하는 애들은 자사고, 외고, 과고 가잖아요. 저는 꿈을 못 꿀 성적이기도 했고 또 가고 싶은 마음, 열정 하나도 없었어요. 가서 꼴찌할 바엔 일반고 가서 좋은 성적 받지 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겨울방학이 됐어요. 그때는 교회를 다녔어서 수련회를 갔는데 어떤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못할 게 없어. 그런데 너희가 학생의 본분인 공부를 소홀히 한다면 세상의 학생들은, 세상의 어른들은 너희를 그리고 교회를 더 나아가 기독교를 어떻게 보겠니? 라고 하시는데 그때 전교 1등에 대한 열정이 불타올랐어요. 아, 전교 1등 하고 싶다. 아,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하나님 저 전교 1등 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까지 했고 저는 공부라고는 벼락치기밖에 몰랐던 사람인데 고등학교 수학 예습도 하고 영어 문법 공부도 하고 단어도 공부를 하고 고등학교 입학합니다. 주변에 보니까 사교육 받는 친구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 모의고사가 뭔지 1등급, 2등급이 뭔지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었거든요. 첫 모의고사를 봤어요. 영어가 60점 나온 거예요. 저 예습도 했는데 말이죠. <laughs> 왜냐면 중학교 때는 벼락치기로 교과서만 외우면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었는데 모의고사를 보니까 문항 하나당 처음 보는 글이 하나씩 있는 거예요. 아, 난 망했다. <laughs> 전교 1등은 무슨 반 1등도 힘들겠네. 그때 저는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선생님, 전교 1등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그 대답에 답이 어디 있어요. 공부해야지 밖에 없잖아요. 그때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야, 100점 맞으면 네가 1등이지. 저는 왜 그걸 몰랐을까요? <laughs> 그때 그거를 깨닫고 아, 1등은 비교해서 오는 게 아니구나 하고 선생님 말씀을 붙잡고 첫 중간고사를 공부를 했더니 7과목 중에 5과목이 100점이 나와서 전교 1등을 이뤘어요. 그때 성취감이나 기쁨은 정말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한 번 정상에 올랐다는 경험이 있으니까 시험마다 전교 1등을 지킬 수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것처럼 저의 가장 큰 터닝포인트는 중학교와 고등학교 그 사이 겨울방학이었어요. 이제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또 다른 새로운 터닝포인트를 맞이합니다. 기본적인 성격과 성적이 바뀌고 나니까 저는 어느새 행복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지금 하고 싶은 거 참고 살잖아요. 그럼 도대체 언제 행복할 수 있을까? 그 미래는 언제 올까? 그래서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 대학생까지 행복을 위해서 살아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야간 자율학습 하다가 이제 끝나고 심야영화를 보러 가기도 하고, 또 그 드라마 그녀는 예뻤다 아세요? 그 드라마 제가 진짜 좋아했던 드라마인데 하필이면 마지막 회가 수능 전날인 거예요. 고민을 했죠. 고민의 결과는 가족들과 다 같이 앉아서 봤습니다. <laughs> 그러고 대학생 되고 나서는 시험 기간에 술 마시러 가기도 하고 갑자기 기차표 끊고 여행 가기도 하고 정말 하고 싶은 게 생기면 그때 다 했고 행복했어요. 2018년이 되고 저는 새로운 터닝 포인트를 맞이합니다. 내가 행복을 위해서 매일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이렇게 놀기만 한다면 과연 평생 행복할까? 죽기 전에 생각해 봤을 때 아, 나 진짜 잘 살았다 말할 수 있을까? 그리고 저 친구들은 왜 저렇게 열심히 학점을 관리하는 거지? 왜 나는 동기부여가 안 될까? 여러 질문이 있었고 반년이 지난 지금 저는 어느 정도 답을 깨닫고 있고 하나씩 실천하는 중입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더라고요. 물론 힘듭니다. 힘든데 작은 기회라도 왔을 때 붙잡는다면 변할 수 있습니다. 신영준 작가님의 졸업 선물을 인용해보면 매일 1%씩 어제보다 오늘 나아진다면 1년 뒤에는 37배나 성장할 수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오늘 1% 성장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변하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